<laughs> 선생님 오셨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네. 이거
이제 괜찮을 것 같아. 이제 괜찮을 것 같아.
어 색깔이 진해졌다. 아, 구수하다 냄새.
아니, 어우, 야, 그냥 엄청 고소하고 좋더라고.
음. 어.
작아 보인다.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
어떻게 작아 보이냐?
아, 이쪽에서 보니까
어, 그래.
작은 사람은 아니지.
노란 옷을 입어서 그러나 봐, 임마.
<laughs> 좋아가지고.
박영호 흉내를 얼마나 내는지.
야, 여기 있는 사람도 박영호는 알지도 못하면서 나
근데 다 알아 이제 방금.
이제 알아요.
그래? 야, 그 사람을 한번 불러.
아, 아니,
<laughs> 미국에 있는 사람 한번 불러봐. 얘가 그 사람 딱가래야.
아니. 자,
이 당구 치고 맨날 짜장면 지금 져가지고 약이 올라가지고 정말 맨날 그러는 사람이야.
짜장면 엊그저께도 쳤어.
내가 그거 보면서 너무 웃었어.
어. 어떤 거?
그 저, 저기 당구장에 가가지고 그거 치는데 박영호 생각이 났어.
어. 봐봐요. 옛날에 여러분, 박영호 씨가 뭐라고 그러냐면 이렇게 걸었어요. 구두심양을 만날 때 우리가 이렇게 같이 걸어가야 되는데 이러고 걸었다고 이러고 걷더라고.
오빠 거기 앉아.
아,
여기 앉아.
에이, 지금 얘기하는데 듣지도 않아.
여기 앉아. 야, 거기서 들, 가, 걸어가 봐.
싫어.
자,
얘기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아니, 그래가지고 형님, 아니, 그래가지고 구두심을 만났는데 말이야.
하이큐!
네, 마침 아까 아까 주신 그 둥글레차를 우려내고 있었던
어. 너
야,
중이었거든요.
둥글레차 좋아하잖아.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지금 향이 너무 고소해가지고.
그래서 요거 뻥튀기 있지? 저거 아까 가서 뻥튀기 제일 좋아하는 거야.
어우, 세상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야, 막, 그건 내가 내 얘기 한참 하고 있는데.
아니야, 얘기 뭐 잘 끊었어.
아이고.
아니, 아니.
<laughs>
아무도 모르는 사람 얘기를 여기서 그렇게 울려 먹, 우려먹니?
아니, 아니까.
저 하나 먹어봐. 하나 먹어봐.
어,
형님 옆에 앉아.
나.
거기 앉아. 이거 내가 이거 둥글레차 뻥튀기 이거
그러네.
아, 그랬구나.
내가 거기 가가지고 어
아, 그랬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야.
네.
우리 저
강냉이하고.
아,
영남이 엄마가 좋아해가지고 거기
맞다, 맞다.
아, 그래서 아침에 가셨구나.
가가지고 그래서 내가 아침에 조금 마음이 부산한 거야. 왔다 갔다 하느라고.
아, 그러신 거구나. <laughs>
그래서 이 뻥튀기하고 어
갑자기 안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저희. 조리퐁 같은 거, 그, 그것도 좋아하세요?
아, 그럼. 아니, 다 이런 쌀, 쌀 튀기는 거 다 좋아해. 예.
가져가.
이걸로 점심에 때우려는 건 아니겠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보리빵하고 저희도 송편 가져왔으니까 그거 쪄야 돼, 쪄야 돼.
어? 어, 온다, 온다, 온다.
아, 오, 네, 통안에.
저기 아까 그거 그거에도 담은 거, 어, 통 안에도 들어있고.
네. 우와, 많이 가셨다.
이거 이거는 송편이고 저 밑에 제주 또 보리빵이고.
송편 아유 아유 아유
어우, 야, 야, 야. 호야, 이리 와봐봐.
네?
이거 엄청나다. 이거 좀 먹고 남은 거 집에 가져가도 되지?
그럼 그럼 자 자기 아니 여기 스태프들도 좀 다 먹고 그래도 남아.
너, 너 가져갈 거 없어.
에?
가져갈 거 없어.
요만큼만, 요만큼.
한 봉지.
<laughs> 혼자 사니까 예.
어, 버리 카네이션 드리자. 내가 가져올게.
어?
야, 의리 없는 놈아.
카네이션 드리자. 내가 가져올게.
왜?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의리 없는 놈아.
왜?
정수가 나오면 정수가 좋다고 그러고, 두심이가 나오면 두심이가 좋다고 그러고, 이 의리 없는 놈아.
정수? 엉까지 말라 그래.
아, 그래, 그건 아니야.
정수 무슨?
그거 저 비중은 그 차이가 좀 나지. 비중은 그 차이가 좀 나지.
너무 잘 알고 계시던데요?
이 남자들이 립,
왔다 갔다.
잘하거나.
립이 왔다 갔다 해.
그나저나 저기
이모야,
예.
야,
우리는
절대 배울 것만 배워라.
아, 네. <laughs> 그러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개인이는 그냥 입만 가지고 있고 요 행동은 여 두 사람이 다 해. 하나하고 이모하고 고생하지.
그러니까.
아니 무슨 입만, 입만 가지고 있어요?
나도 나도 이제 편하게 지내고
그래도 오빠도 뭐 하더라. 막 무슨
하기는 하지 조금씩.
안녕하세요.
떡국도 끓이고.
장작도 제일 많이 패시고요.
어, 야, 장박 펴는 거 봤어?
나는 그냥
아, 예, 예, 예. 한 방에 다 그냥 반쪽이에요. 한 방에 다.
난 떡국 그런 건 다 자연인이야. 떡국도 그냥 막 갖다 쏟아 놓잖아. <laughs> 야단도 맞고 그랬지만은.
그래도 그거 하나도 한 번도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잘하더라고.
음, 그래.
<laughs> 저희가 아침에 아침에 아까 꽃을 만들었어요.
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잘하세요.
어?
어버이날이어가지고.
어머, 이거 웬일이야?
야, 이거
아,
어, 이거
어버이날.
이거 우리 부모님도 아닌데 우리가 받아야 돼?
이거 먼저.
아니 그러니까 어버이날.
야, 뭐 내, 내 것도 있냐?
네.
너는 뭐 무슨 네가 꽃을 다니?
아니, 내 주문 달아야지, 나도.
여기 우리 형수님께 하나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래.
어, 그 먼저 달아줘.
여기 이렇게 달아.
그냥 네, 여기다가 살짝.
응. 아니야, 아니야. 크게 달아.
옷 구멍 나지 않게.
구멍 나도.
아, 이거 구멍, 구멍 나도 돼요?
구멍 났어요. 이건 구멍 나요.
어.
<laughs>
여기 출연료로 보충 할게.
그래.
<laughs>
네.
야, 내가
여기다가. 어.
네, 살짝 걸어만 드릴게요. 여기다 꼽아서. 어, 피 안 나세요?
아니 아직 아직은 안 나. 아직 안.
네, 조금만 더 찔러 놓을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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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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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아주 꿍짝이 잘 맞아요, 두 사람이.
피 나는 거 봐.
아, 괜찮습니다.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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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두 개 달아줘. 이쪽, 이쪽. 아니,
뭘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야.
두 개 달아주지?
내가 무슨, 내가 이 나이에
아니, 빨리 놓으세요. 에이, 참.
이 나이에 너무 많어 나이.
달아준다 그러면 좋다고 그러지. 뭘 또.
그래.
눈물 난다, 야.
됐어?
아, 이거 내가 무슨.
자, 이거, 이거.
어. 야, 근데 꽃이 이거 시들었다. 이거 봐, 이거 봐. 썩, 썩었어, 에이.
절대 꼭 뭔가 말씀하셔야 돼.
응.
향 좋죠?
아, 무슨 향이 좋아, 냄새는.
향 안 좋아요?
응, 고마, 고맙다.
괜찮으세요?
고맙다.
아유, 아니.
아이고, 이거 신경 써주고.
<laughs>
응?
오빠 그거 조금 열어야겠어.
어, 좀.
그리고 네, 이거 편지도 썼는데
고마워.
어?
형님이 누가 오실지 몰라가지고 예, 형님한테는
네.
이야.
두 분께 쓰고
이건 개인이 그래.
내 거야, 임마.
한 분 더.
내 거야, 임마.
개인이 그래.
한 분 더. 한 분 오시는데 형수님인지를
예, 누군지 안 알려주셔가지고.
모르지, 얘들 내가 비밀로 했으니까.
그래, 그래. 괜찮아. 예, 여기에 다 담겨 있어.
저 내가 우선 저기 한번 저 읽을게.
아유, 그래.
큰 형님께 부족한 저희 두 사람 항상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가 고맙지. 항상 감사하고 큰 형님의 모습 하나 하나에서 하나 하나에서 어? 하나에서 많은 것을 배웁니다. 우리 집안의 큰 어른으로 어른으로 우리 모두를 활짝 웃게 만들어 주시는 장난꾸러기 언제나 함께 하길 바랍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금동 부부. 고맙다. 아이고.
아, 저희가 감사합니다.
그래.
나도 읽어야 돼?
네, 선생님도 읽으세요.
읽어봐, 임마.
보여?
이계인 쌤께. 임마.
보여?
이계인 쌤께 정말 그렇게도 맛없는 식사를 대접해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아니 이게 뭐야? 밥이 너무 왜 이래? 아유, 솔직히 말해서 맛이 없다. 그렇게까지 맛에 민감하신 줄 깊이 헤아리지 못한 점 반성합니다. 그래도 앞으로는 조금은 그저 칭찬 좀 해주세요.
불화명이냐 또 갑자기.
칭찬은 고, 고래도 춤추게 한다지 않습니까? <laughs> 다음에 칭찬해 주, 주심 춤출게요. 사랑합니다. 금동만. <laughs> 아니, 여왜 진심이 안 담긴 것 같다.
야, 여기 와 계신 것 같다. 야, 와, 와 계신 것 같아 정말.
야, 이거 고맙다 이거.
아, 예.
어?
저기 형님한테 형님께는 저희가 노래로 대신해서.
어머머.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그래, 하나 하고 앉아. 앉아서.
하나 시.
너 가, 가사 알지?
어, 알지 됐죠.
시작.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낳지도 않았는데 무슨.
다시 다시 다시. 미안해 미안해.
그 진지하게.
자, 미안해.
진지하게
시작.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앉으시고 어머님의 인생은 가히 없어라.
은 가히 없어라.
고맙다. 아이고, 그래, 그래, 고맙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건강하고
고맙습니다.
예.
행복하게 잘 살아.
행복하게 잘 살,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예.
저기 이제 하나가 살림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이렇게 한번 스캔을 한번 스캔을 한번 쫙 해요.
점검 좀 해주세요. 예. 살림 점검 한번 큰형님.
살림 점검을. 그래서 그런 게 다 도움이 되니까.
살림은 잘하고 있더구만 뭘.
아니야. 잘하는 걸 우리는 그냥
왜?
고맙다고.
어? 어?
고맙다고.
근데 아무리 친분 관계 있고 동기라도 내 앞에서는 손잡고 막 이러고 그러지 마.
예, 그렇죠.
아니, 형님 왜냐면
너무 심한 액션은 하지 마.
아랫사람이 보기에도 조금 그렇습니다.
그, 그럼 민망스럽지.
예, 예.
누님이요?
어?
민망합니다. 제 형수님이신데 막 이렇게 예.
예?
아무리 친해도 나 있는 데서는, 특히 나 있는 데서는
오빠 어디 저 시장 가고 그럴 때 그냥 만나면 돼.
그래야 그래. 아, 전화로
이제 싫지는 않구만. 이 사람 말하는 거 보니까. 뭐 나 없을 때 어떻게 만나면 돼?
저하고
어,
엄청
나,
그랬어요.
엄청 친해요.
나 큰 며느리 맞아?
카네이션 보면 눈물 나는 사나이. 카네이션 보면 진짜 눈물 난다. 예. 아. 따라라라라라라. 나 저기 좀 가야 돼. 저쪽 집으로.
아휴, 가든지
가든지 말든지.
갔다 올게.
말든지.
아니 아니 근데
예, 가든지 말든지 네 마음대로 해. 아, 알아서 할 나이 됐잖아.
알았어. 아니 내가 이 약 올르네 그.
알아서 할라. 알아서.
알아서 할 나이 됐잖아. 아직도 어린애같이 가네 오네 뭐 날 좀 봐줘 뭐 이런 거.
아니 이 사람은 난 아니 얘기를 하고 가려고 지금 여기 먼저 기다리는데 참.
관종이야?
근데 나 갔다 올게.
어, 그래 갔다 오든지 말든지 네 맘대로 해.
왜? 에이 오, 올게.
응.
저, 저거 먹으러.
올래?
그래.
어, 그래 와.
갔다 올게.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그지. 건, 건. 뭐 달라진 거 없어? 꽃 받았다.
어머, 어버이날이라고 카네이션 달아줬어?
에,
카네이션 달아줬어?
어머, 그러고 보니까 오늘 어버이날인데 우리는 아무것도 준비를 못해.
어버이날이야?
어, 어떡하지?
오늘?
어.
이야, 너 뭐야 가슴에?
어머, 누가 달아줬어?
아니 뭐 목이 뭐 형 이거 보면 몰라요? 아유, 아이,
우리는 야 복길이도 안 오고 이게 뭐냐?
아이 수면이 그 옷 자체가 꽃이라.
참.
아이, 그래도 앉아.
아니, 미안한 생각이 드네.
어떡하지? 카네이션 준비했어요? 어머니 꽃 좀 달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괜히 와갖고 사람 곤란하게 만들고서.
아니, 이거는, 어? 참. 아니, 이거는,
야, 깜빡했네.
어, 어떡하지?
아이고 참.
어, 원래 불효, 불효자식 아니냐?
아, 글쎄.
아유.
아니, 그, 저, <laughs>
아, 저기 염장을 질러. 난 몰랐지.
아니, 형, 아.
꽃도 이쁘게도 했네.
이거 저, 저 누가 호야하고, 예?
어,
하나가 아침에 와가지고 둘이 만들었대.
응, 응. 어떡하면 좋아. <laughs>
큰일 났다 이거.
그 용건이 형 거하고 제 거만 만들었대요.
아, 참 미치겠네.
그게 어떡합니까, 이거. 호야가 또 조아나하고 이거 달아주면서 어머님 은혜 노래를 해주는데, 그러니까, 아, 진짜
어. 어머, 어머, 그랬어? 아우,
가슴이 먹먹하더라고요.
또 울었냐?
그랬어?
아니요, 아이, 거기서 눈물이 맹, 맺혔어요, 맺혔어요. 아,
애들이 생각이 깊고 착하잖니.
그런 것 같아요. 아, 오늘 나, 오늘 알았어요, 또.
호가 보통 애가 아니야.
새끼 괜히 와갖고서는 그냥 아이 참 그 참.
아니, 형 안 한 형이 잘못이지, 무슨 내가 잘못해서.
아, 그건 물론 내가 잘못했지.
형이 저기 알아서.
그건 슬쩍 귀띔이라도 해주지 이 사람아.
뭔 귀뜸은 몰랐어요, 나도. 그냥.
아, 얘가 어떻게 기침을 해줘.
아, 참. 모르죠. 뭘 알아야 귀뜸을 하죠.
내가 뭐 삶 얼마나 사냐.
아이.
아이고.
이러다 말지.
앞으로 오십 년은 문제 없어요.
드라마에서도 그랬어.
그러니까요.
그래갖고 그때 내가 생각나. 어버이날에
예.
할머니 은혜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우리 승길이가 다 컸구나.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생각할수록 괘씸하네.
뭐가?
정작 아, 주 애미애비는 무슨 뭐, 뭐 코빼기도 안 비고 어디서 뭐 오는지 내가 여지껏 뭐 한 게 내가 받아본 적이 없어 하나도 내가. 이것들을 이거 어떻게 오늘 내줘 이거. 화나갖고 부추를 베어갖고 부추전을 뭐 엄청 부쳤어.
맞아, 부추전에 동네양.
아, 그걸 또 아직까지 또 사, 생각나게 만드는구만.
그거 생각나. 좋다야 개인아.
예.
너는 저 집에서 가기 잘했어.
아, 글쎄, 아니, 저도 야, 설마 뭐 내 것까지 했겠냐 했는데 쓱 하면서 들어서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야, 우리 이게 뭐
그거 형식인 것 같지?
그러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
아니요.
그거 그거 아니야.
큰 거예요.
이게 한국이야.
사랑은.
예.
한국적인 얘기야. 이게. 아, 이거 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네.
아니, 아들은 그렇다 치고 그러면 아들이 그러면 며느리라도 챙겨야 되지.
예. 그러니까 어버이날이 다.
박복한 년이 뭘 더 바래냐? 박복한 년이 뭘 더 바래냐?
유고무원이네.
아, 참. 나 오늘 제가 왜 이렇게 얄미워 보이냐? 무지개 얄밉네.
그러니까.
아, 아, 여정 형, 그 이쁘게 봐주시오.
아우.
아, 그 꽃을 하고 자꾸 이쪽이 형이 보여서 그래. 당연히 아.
아, 저 그만해, 이 사람아. 당연히 너 사람 더 곤란하게 만들고 있어.
<laughs> 아니, 할 줄 알았어요.
아유, 내부터 나는 야, 저 빨간 소쿠리 하나 줘. 혜정아.
뭐 하시려고요?
산에 나가게.
예?
산에.
아니, 저 양말을 제대로 신으셔야지 산에 그러고 가면 뭐
아, 뭔 산에 가세요?
요 뒷산에 가게.
가시칠리면.
아,
우리 엄니 화났다. 속 풀라고 가신다.
아이고, 참.
놀다 가.
예? 아, 아, 저도 가야죠.
놀다 가. 가. 가자.
야, 빨리 가,
갈게요.
아니, 왜
너.
보, 보다, 아니, 꽃을 달아주잖아요.
꽃은 달고 오셔가지고.
아유.
하나도 봤어.
나와.
네. 어, 왜?
아니, 이, 이러고 있을 순 없잖아. 응?
그러니까 <laughs> 어떡하면 좋아.
그 맛있는 거 좀 가지고 와봐.
아, 이거? 아유, 맛있겠다. 안에 저거 뭐야, 팥 들어갔어?
아니, 어, 그렇지.
아유, 그거 맛있다. 그 찐빵 아니야?
아니, 찐빵 아니야, 이거.
이걸 뭐라 그래?
송편이야.
아, 송편.
이거 쌀이야, 쌀떡이야.
어.
제주도 송편은 이렇게 생겼어요.
야, 아.
어, 어, 어.
딱, 딱 여기 같이 생겼어.
오, 그러네요.
음.
아, 이거 제주도 송편이구나.
어, 그래.
처음 봐요.
어. 예, 여기는 저기 저 거기다가 찐빵 방울려.
예, 이건 우리가 넣자.
어.
아유, 맛있겠다.
음.
아니요, 방문해 방문해 것만도 큰데 또 이게 움직이셔서 또
아유, 웬일이야.
이거를
이거 미안해서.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이거 한 번씩 맛은 보여줘야 돼.
어,
아이고,
이게 제주도 송편은 조금 다르잖아.
다르지 않고 그래.
응.
모양 너무 이쁘다. <gasps> 이렇게 동그란 송편 처음 봤어.
맞아.
아, 제방 계속 하더라고.
이렇게 해서 그냥 찔까? 야, 이거 한번 쪄내고, 어, 여기 찌, 쪄내고 또, 또 찌고 그러자.
여기 물 담아야 되죠? 맨 밑에 물 담아야 되죠?
오늘 오늘 저 하나가 그냥 하나가 영남 엄마 오니까 신나고 저쪽에 부럽지 하나
좋아, 신났어.
아니, 아껴서 각자 막 소리를
안 부럽지?
너무 좋아요, 저.
지르고 막.
일용이네 하나도 안, 안 부럽지? 복길이 엄마도.
네, 네, 네.
그래.
<laughs>
예, 이제 저기 저 순천이랑 다 오라고 그래가지고,
어, 진짜.
그러니까.
어, 니, 너, 너 어깨를 그냥 확확 올려야지.
그래 순천이하고 저, 저 순천이하고
올려놓고 해요, 올려. 내가 도와줄게.
그 올려가지고 조금 받아서 올리지. 저걸 한번 놔봐. 됐다, 됐다.
딱 맞네.
어, 됐다.
진짜, 진짜, 진짜 맛있겠다.
물만 끓으면 되니까.
그렇지. 물 끓어가지고 그냥 좀.
그 차 한 잔 마셔요.
네. 어머, 이건 생강차네.
그 저, 저 금동이가 꼭 촬영 때마다가 끓여와.
응, 어. 아이고, 좋다.
그렇지. 그래 앉아. 좀 앉아. 차 한 잔 가져와.
네.
거기 앉아. 좀 앉아 쉬어.
<laughs> 아, 진짜 든든하다.
그치?
형님이 계시니까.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 박사님께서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예, 박사는 아무나 따니.
네? 아유, 아니.
박사 따느라고 네가 이런 거 그냥 못해도 다 용서가 다 돼.
가져와.
아유.
걱정하지 마.
<laughs> 오늘요, 여기 계시면서 이계인 쌤 혼 많이 내주세요.
그럼.
오늘 아침에도요, 저 여기 물 뿌리는데 왜 거기 물 뿌리냐고 그러더라고요.
그 저기 이계인이는 지금 아주 고두심 씨 와가지고 신났어.
쟤는 몰라. 애기 같은데 순수하잖아.
어, 순수하잖아.
맞아요. 그건
그건 다 알아.
인간이 순수하잖아.
있어요.
마음이 어려.
그러니까 쟤를 뭐라고 얘기를 못해. 너무 경우 없이 해도, 너무 경우 없이 해도.